한때 기록은 죄였다. 진실을 세상에 보여주는 것조차 허락되지 않았다. 렌즈 속 모든 것은 검열됐고 권력에 의해 삭제되었다. 기록하는 것을 든 손을 숨겨야 했다. 모든 장면은 눈치를 봐야 했고 카메라는 창 뒤에서 움츠러들었다. 검열관의 구두 소리에 카메라를 숨겨야 했고 진실을 찍는 모든 것이 뺏겼다. 사회와 관련된 영상들은 진압당하기 일쑤였다. 모든 장면을 자유롭게 렌즈에 담아냈고 눈치 보지 않고 세상의 진실을 찍을 수 있다. 현실은 언제나 가장 구석에서 숨죽이고 있었다. 하지만 권력은 숨죽이고 있던 현실마저도 찢어버렸다. 현실은 가운데서 소리칠 수 있다. 현재 우리는 가운데서 소리치고 있는 현실을 보고도 웃을 수 있다. 이러한 사회에서도 진실을 밝히려는 사람이 있었다. 비록 누군가의 손에 의해서 사라졌지만 이제 제재 없이 사회에 대한 비판을 마음껏 표현할 수 있다. 기록들은 왜곡된 채 일부만 남기고 지워졌다.
모든 기록을 아무런 왜곡 없이 남길 수 있다. 한때 기록은 죄였다. 진실을 세상에 보여주는 것조차 허락되지 않았다. 이제 렌즈 속 모든 것은 세상 밖으로 나왔고 무언가에 의해 삭제되지도 않았다. 민주라는 이름을 가진 권력은 국민의 표현의 자유를 인정하고 왜곡된 현실이 아닌 사실된 내용만을 말해야 한다.